안녕하세요, 페어입니다. 오늘은 math에 관해서 가볍게 알아볼 건데요. 지난번에 C프레임 각도 다룰 때 math 점 rad 함수를 알아보았는데 이것 말고도 math 관련 다른 함수나 값이 뭐가 있는지 알아볼 예정입니다. math에는 여러가지 함수나 값들이 저장되어 있는데요. 대표적인 값은 math 점 랜덤입니다. 말 그대로 랜덤 값을 구해주는 함수예요. 그래서 만약 여기에 일하고 오를 넣으면 무작위로 일에서 오 사이의 숫자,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중 하나가 여기에 출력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실행시켜보면 오가 출력이 되었고요. 또 해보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오, 일부터 오 사이에 랜덤 숫자가 출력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가장 많이 쓰는 데가 바로 확률 만들 때 씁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은 오십 퍼센트의 확률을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반반이잖아. 그래서 math 점 랜덤 일, 이라고 씁니다. 그리고 이게 만약 일이야. 그러면 일, 이 둘 중 하나의 숫자 중 일이 나와야 되니까 반의 확률, 오십 퍼센트의 확률이죠. 그래서 일이 나온 경우에는 뭐 좀 옛날이긴 하지만 오십 퍼센트 확률이 이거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타노스에 의해서 사망했는지 사망하지 않았는지 알아볼 수 있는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다른 확률로 만들어 보자. 예를 들어 이십 퍼센트를 하고 싶어요. if math 점 랜덤 일에서 오를 하면 되죠. 이십 퍼센트는 다섯 번 중 한 번의 확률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십 퍼센트 확률을 뚫었습니다. 이렇게 써볼까요? 그래서 몇 번 만에 되는지 봅시다. 명령 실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여섯 번 만에 됐네요. 이십 퍼센트 확률 뚫었습니다. 뭐 여섯 번이면은 그래도 오차범위 내죠. 이런 것도 있고. 근데 만약 여러분이 저는 사십 퍼센트 하고 싶은데요. 사십 퍼센트는 어떡하죠? 사십 퍼센트는 이십 퍼센트의 두 배잖아. 그래서 일하고 오 중에 일 또는 이가 나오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따구로 쓰면은 조건문이 박살이 나기 때문에 그럴 때는 변수를 씁니다. 로컬 대충 n이라는 변수를 만들어 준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 넣어서 무작위 숫자 뽑은 게 여기 들어오게 만들어요. 그래서 만약 n이 일 또는 n이 이면 그때는 사십 퍼센트의 확률을 뚫는 게 되겠죠. 아니면 극단적으로 가서 그냥 일부터 백까지 한 다음에 만약 n이 사십보다 같거나 작아 이런 식으로 짜도 됩니다. 그래도 똑같이 사십 퍼센트의 확률을 뚫게 되는 거니까요. 여기 숫자는 당연히 일부터 백 사이 숫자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확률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그것 말고도 좌표 같은 거 쓸 때 아니면 하트 크기 같은 거 만들 때 어떤 범위의 값 중에서 랜덤한 숫자를 뽑아내고 싶을 때 많이들 씁니다. 근데 이때 궁금한 게 있어요. 페어님, 저는 큰 숫자는 필요 없고 일부터 이까지인데 막 값 중에 일 점 일 아니면 일 점 오 이런 소수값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math 점 랜덤은 소수값을 지원해주지 않아요. 일 있으면 무조건 일 또는 이가 나옵니다. 일 백 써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런 식으로 정수만 보내줘요. 그래서 소수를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하지 말고 십에서 이십이라고 한 다음에 그러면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가 나오겠죠? 이거를 십으로 나눠요. 그러면 십일이 일 점 일, 십이가 일 점 이, 십삼이 일 점 삼, 십사가 일 점 사 이런 식으로 숫자가 바뀌어가지고 여기 n에 들어오겠죠. 그런 식으로 소수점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math 점 랜덤이라는 함수를 알아봤고 다른 함수들도 알아보도록 합시다. 아, 이건 함수는 아니네요. math 점 huge 라고 쳤을 때 나오는 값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출력해 볼게요. huge가 영어로 크다는 뜻이니까 그냥 무작정 큰 숫자가 필요할 때 이 값을 불러옵니다. 그래서 출력해 봤더니 아이엔에프가 나왔어요. 아이엔에프가 뭔 뜻이냐면요. infinity, 무한, 이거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무작정 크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물론 이렇게 아이엔에프라고 뜨긴 했는데 이게 진짜 무한인 건 아니에요. 그냥 엄청 굉장히 큰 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거를 대충 비유해가지고 무한이라고 쓴 것 뿐이고요. 이거는 언제 쓰냐면요. 스크립트를 그냥 거의 무한정 기다리게 하고 싶을 때 wait 넣은 다음에 math 점 huge라고 쓰긴 합니다. 그러면 스크립트가 여기 wait에 걸려가지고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무한정 초 동안 계속 기다리게 되겠죠. 이런 것도 있고 만들기 들어가면 힌지, 각기둥, 원통 이런 것들 있잖아요. 힌지로 예를 들면은 힌지 속성 중에 이런 식으로 아이엔에프라고 속성이 설정되어 있는 게 있고 아이엔에프로 설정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값들의 값을 넣을 때 이거를 쓸 수 있습니다. 이쪽 스크립트 기초 강좌에서는 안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math 점 huge 값을 넣을 만한 속성을 가진 개체가 있다. 그런 식으로만 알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값으로는 math 점 pi가 있습니다. 파이, 여러분이 수학 시간에 지겹게 보는 그 숫자 원주율 삼 점 일사입니다. 그래서 이거 프린트 해보면요. 삼 점 일사가 나오는데 얘는 대신 소수점 좀 많은 자릿수까지, 정확히는 삼 점 일사일오 구이육오 삼오팔구 팔까지 나옵니다. 원의 넓이나 구의 넓이 같은 거 구할 때 쓰는 숫자입니다. 저는 이거를 수류탄 스크립트에서 본 적이 있어요. 수류탄이 이렇게 던지면 직선으로 날아가지 않고 포물선으로 날아가잖아. 그러니까 대충 원형으로 날아가니까 날아가는 궤적을 계산할 때 math 점 pi를 쓰는 거죠. 이건 뭐 딱히 드릴 말씀이 없네요. 예를 들어 반지름이 삼인 거 구하고 싶으면 삼 곱하기 삼 곱하기 math 점 pi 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반지름이 삼인 원의 넓이, 야 프린트 나와라 하면은 짜잔 이십팔 점 이칠사삼삼삼삼삼삼삼 모시기가 나오네요. 자, 다음 함수 math 점 max입니다. 이건 뭐 어떤 함수냐면 숫자를 여러 개를 넣어요.
그러면 이것 중에서 가장 커다란 숫자를 반환해 줍니다. 지금은 사천삼백이십육이 제일 큰 숫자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출력해 보면 약 사천삼백이십육이 출력이 됩니다. 이거를 삭제해 봐요. 그러면 이십육이 제일 크죠? 그러면 이십육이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반대도 있어요. math 점 min도 있습니다. 이거는 여기 넣은 숫자들 중에 가장 작은 숫자를 출력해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프린트에 넣고 프린트 출력해 보면 약 일이 출력이 됐네요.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이십육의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다. 마이너스 숫자는 영보다도 작은 숫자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든 다음에 출력해 버리면 마이너스 이십육이 가장 작은 숫자가 된다. 다음 함수, 여러분들이 수학 시간에 반올림을 배우셨겠죠? math 점 round 함수입니다. 근데 이거는 막 십오 넣으면은 이거 이십으로 반올림 시켜주진 않아요. math 점 round 십오 하면 그냥 그대로 십오 나오고, 이거는 막 일 점 오 이런 게 있으면 그거를 이로 반올림 해주는 그런 함수입니다. 소수를 정수로 반올림 해주는 함수입니다. 솔직히 그것 말고는 딱히 설명할 게 없어요. 그래서 사십칠 점 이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그때는 끝자리가 이니까 반올림을 했을 때 사십칠로 내려가야 되잖아요. 그럼 사십칠이 나오고요. 막 사십이 점 팔 이런 식으로 있으면 그때는 끝자리가 팔이니까 사십이에서 다음 숫자인 사십삼으로 반올림이 되겠죠. 반올림 배울 때 올림이랑 내림도 배웠잖아요. 올림 해주는 함수는 뭐가 있냐면 math 점 ceil이 있습니다. 이게 영어로 실링? 이거 줄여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이게 한국어로 천장이라는 뜻이에요. 천장은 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충 위로 올림 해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프린트하면 뭐 지금은 어차피 팔이니까 똑같이 사십삼이 출력되고요. 막 이거를 이로 줄여도 똑같이 사십삼이 출력됩니다. 왜냐? 이건 올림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한 가지 더, math 점 floor. Floor 바닥이잖아? 그래서 아래쪽에 있잖아요. 내림입니다. 출력하면 사십이가 출력되고요. 여기 소수점 숫자를 팔로 올려도 마찬가지로 사십이가 출력됩니다. 내림이니까. 근데 페어님, 저는 이거를 십의 자리에서 반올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여기 숫자가 있습니다. 뭐 사백삼십팔이에요. 이거를 사백사십으로 반올림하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요. 우선은 이거를 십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넘버를 나누기 십으로 해요. 그러면 사백삼십팔이 몇이 되겠어요? 자, 넘버 투를 프린트 해보면 사십삼 점 팔로 내려갑니다. 그럼 이제 반올림이 가능하겠죠? 그러면 이제 math 점 라운드를 써서 십으로 나눈 숫자를 반올림 해줍니다. 그러면 그 숫자는 사십사가 됐어요. 자, 이제 마지막, 아까 십으로 나눴으니까 다시 십으로 곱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원래대로 돌아와서 사백사십으로 반올림 된 숫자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반올림, 내림, 올림 함수들이었습니다. 이렇게 math 관련 함수들 또는 값들을 찾아보았고요. 이게 훨씬 더 많아요. 제가 소개드린 거 외에도. 그런데 몇 개는 좀 어렵고 몇 개는 거의 안 쓰고 해가지고 생략했는데, 혹시 더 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제가 영상 설명 또는 고정 댓글에 초급 때 소개해드렸던 로블록스 dev hub, 개발자 허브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거기 math 관련 함수나 값들 정리해놓은 페이지가 있습니다. 영어긴 하지만 심심하시면 그거 보러 가시면 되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시다.